안녕하세요. 그림을 그리다입니다. 그저 그림이 좋아서 순수한 마음으로 색채를 표현하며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비록 미숙하지만 순수함이 드러나는 저희의 그림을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품은 가을 풍경입니다. 단순한 집과 나무지만 평화롭고 가을의 정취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죠? 네, 이 그림도 가을 수채화입니다. 멀리 보이는 붉은색 지붕을 가진 집과 강, 그리고 작은 배, 그리고 나뭇잎들의 색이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수채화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하나씩 앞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